반창고 그대가 나에게 반창고.
거의 다 모든 것들을 1분 안에 또 다 보여준 것 같은 느낌도 들면서 님 귀공자 느낌으로 확실하게 좀 가는 듯한 <laughs> 느낌이 들죠. 정슬님과 같이 이렇게 또 듀엣으로 같이 함께 반창고를 좀 불렀는데, 아, 이게 김희재 씨 라이브를 지금 발표할 때마다 지금 그 뭔가 좀 예사롭지 않은 나오고 있어요. 그쵸? 이 라이브가 어떤 뭔가 김희재 표 어떤 트로트 음악만의 어떤 그 방향성을 제대로 잡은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. 김희재 씨가 거기에 이제 거의 그런 방향성, 음악적 방향성을 좀 그런 것들을 잡고 지금 이렇게 그런 레파토리들을 쏟아내고 있는 것 같은, 일단은 요즘에 김희재 씨는 기립박수를 계속 끊임없이 받고 있다. 뭐 트롯 올스타전이긴 한데 김희재 씨가 한번 뭐 일본에서 또 상당한 또 더 트롯쇼 in Japan에서도 뭐 진행과 라이브를 통해서도 그렇지만 약간 일본에서도 이런 컨셉이 상당히 테리우스 컨셉이면서 비주얼적이고 그러면서 또 리드미컬한 트롯이, 이 리드미컬한 트롯이 약간 좀 일본 엔카의 정서도 조금 묻어나 있긴 있잖아요. 일본 사람들이 엔카를 좋아하는 그 정서에 이해를 할 수 있잖아요. 이 트로트를. 그것을 딱 그 접점을 좀 이렇게 잘 아는 것 같아요. 지금 김희재 씨가. 그래서 이 반창고는 우리나라를 좀 넘어서서 이웃나라, 예, 일본도 그렇고 좀 많이 애정해 줄 것 같은 지금 이런 컨셉이거든요. 그렇죠?